어, 오늘은 브레인 아웃을 해볼 겁니다. 자, 이거? 어, 당연하지. 다음. 우리가 몇 마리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너무 쉬운데? 누가 제일 클까요? 얘, 아, 얘다. 아, 맞네. 다른 점이 있는 수박을 찾으시오. 얘 아무것도 없고. 어, 이거. 오케이. 아직, 아직 쉬운데? 어느 거리. 그냥 막 눌러봐. 어, 이거! 아, 단순했네. 가장 큰 모닥불. 어, 뭐가 있구나. 뭐야? 이거 뭐지? 어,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차가 몇 번에 주차되어 있을까요? 구 번. 오케이. 음, 너무 쉬운데? 부엉이를 끼워주세요. 어디, 뭐야? 뭐지? 오케이. 아, 부엉이 야행성이지, 부엉이. 부엉이 양해. 어, 일단은 오십 점. 만, 아, 이거 광, 아, 이거 뭐야. 아, 광고 뭐야. 자, 다음 중 먹을 수 없는 것은 이거. 아, 쉽다. 아직까지 쉬운데? 자, 이 녹으면 그래, 이거야. 가장 어두운 색. 뭐지? 뭐야? 있어, 뭐가? 뭐지?
뭐야? 뭐 가능해? 화면 안을 화면 안을 잘 모르 잘 서, 화면 안에. 아, 야! 야, 이거야! 이거였구나. 자, 아, 광고 왜 이렇게 많아? 언제 되니? 어, 됐다. 머리카락이 몇 개나 있는지 세어보자. 세 개. 오케이. 탈모야. 탈모 안 돼. 자, 이거를. 뭐지? 아, 아. 이렇게 단순한 거였구나. 아, 왜 광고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거. 넘겨. 자, 이렇게 생기면 다음 영상에서 올릴 게임은 나중에 뮤직 피아노 이거 해볼게요. 누르지 마세요. 아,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뭐야? 뭔데? 어, 누르지 말랐잖아. 뭔데? 광고 봐. 자, 보지 마세요. 자, 간접 광고. 얼른. 아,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오케이. 아니, 아직. 뭔데? 뭔데?
홈 들어가. 이게 뭔데? 이게 뭐냐니까? 누르지 말랬잖아. 어! 어떻게 하면 뭐, 이게 뭐가 된 거야? 도전. 일. 엄마 도전. 이거. 오케이. 쉽다. 왜 또 광고야? 그럼 나갔다 들어오면 되지? 야, 야, 뭐야? 뭐야? 뭐, 강아지 소리 들렸는데? 뭐지? 뭐야? 아, 이렇게 간수 뽀득뽀득 소리? 아, 이렇게 단순했네. 핸드폰 찾아주기. 뭐야? 뭔, 어디? 뭐지? 뭔데? 뭐야? 아, 아, 이게 걸면 이게 나오는 거구나. 뭐, 그래도 나쁘진 않았다. 가방이 뺏겼어요. 이렇게 하면 되지? 쉽다. 엄마는 어떤 선물을 원할까? 이, 백만 원? 이거 뭔데? 아, 이걸 주라고 주는 거였구나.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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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잡고 사면 돼. 자, 다음, 바, 대신 바지 깨미기. 자, 오케이. 엄마는 탁구를 치고 싶어 해.
자, 이걸 그럼 여기 넣어. 뭔데? 뭐야? 뭘까 이게? 타고를 싣고 싶은데 뭐 어쩌라는 거야? 찌그러져 있잖아. 여기서 뭐 빼는 거 같은데? 광고 보자.
자신에게 맞는 엠비티아이를 선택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하자. 접속하면 일단 과금하지 말고 무료로 직장 파트너를 수령해. 소셜 스킬을 키우고 말솜씨를 단련해야 더 빨리 승진할 수 있어.
기다려, 이십 초만 얼른.
미적 감각도 놓칠 수 없지. 자신만의 출근룩을 만들어봐.
자, 얼른 시간 바꿔라. 빨리 끝내라.
선배에게 곤란한 일이 생겼어. 무조건 도와야지. 아, 선배가 회사 씨이오였어. 눈이 부시게 빛나세요.
자, 스타트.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오케이. 사, 삼, 이, 일. 오케이. 뭐야. 오케이, X. 오케이. 물음표 아래 동그라미를 탁공으로 이동. 아! 물음표를 생각 못했다. 와.
자신에게 맞는
다음. 키위 포즈 완성하기. 이걸 반대로 돌리면 되는데? 오케이, 쉬웠다. 자, 다음 거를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자. 이거 뭐야? 뭔데? 아, 여기다가 주차 성공. 자, 마지막 라운드는, 자, 마지막 라운드.
이 남주는 육화.
엄마 대신 과일값 계산하기. 오에 십일, 십일, 십오, 십구. 확인, 어?
이거 뭔데? 이건 움직이지 왜? 왜 빼고 하는 건가? 그러면 십사. 아닌데? 뭐지? 어... 이것만 한 건가 그러면? 뭔데? 뭔데? 먹... 뭐 이거 안 움직이는데? 오, 십일. 맞는데? 십구 맞는데? 어... 과일값. 어, 이거 왜? 이거 한 번만 더 보자고 끝내자.
자신에게 맞는 엠비티아이를 선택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하자.
자, 얼른
접속하면 일단 과금하지 말고 무료로 직장 파트너를 수령해. 소셜 스킬을 키우고 말솜씨를 단련해야 더 빨리 승진할 수 있어.
빨리.
미적 감각도 놓칠 수 없지. 자신만의 출근룩을 만들어봐. 선배에게 곤란한 일이 생겼어. 무조건 도와야지. 아, 선배가 회사 씨이오였어. 눈이 부시게 빛나세요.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자, 일 초, 오케이. 삼, 이, 일. 오케이. 자, 광, 한번 봐보자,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뭐야, 나 봤잖아. 아, 있잖아, 왜? 아, 오십육. 어디까지 가? 어떻게, 하... 오십육인가? 아, 안 할래.